Do you want t know? <목소리를> w e l I think I n e b o t you And I think I have to l s e n Because... 안녕 친구들! 옛나집 t v 하야 하라, 하동이에요 오늘은 직접 슬라임을 만들어볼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? 가가! 슬라임을 만들 때 필요한 준비물은 리뉴 핸드크림 그리고 물풀 물 그리고 액티베이터 D 액티피어터가 필요한데 D 액티베어터랑 액티베이터는 어, 생략 가능하고요 그리고 파츠는.

친구들, 이렇게 슬라임이 완성됐어요. 그러면 이제 손으로 만져볼까요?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묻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좀 적응이 돼서 잘잘낼수 있을 것 같아요. 상에야다 오, 어, 워어진다 여기는 내책모을 달라야 된다. 달리는 게 아닌데. 달리는데. 어, 점점. 자, 이렇게 점점 만져주면 하얘는 게 저렇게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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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있어요>. <웃음> <웃음> 어, 점점 <동작에> 이에뛰어요 <laughs> 이제. 왜 붙어? 친구들, 이렇게 우리가 만든, 저희가 만든 슬라임이 손을 별로 안게 시작하면 이렇게 파트들을 넣어볼 거예요. 하연이는 생모래와 구슬들을 준비했어요. 그러면 하나씩 넣어볼까요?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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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연이는 구슬을 넣었어요. 쭉쭉쭉쭉 들어. 오 예쁘다. 오. 예쁘다. 어, 언니도 한번 어. 해줘. 흰머리가 들어있어서, 더 반짝반짝, 색이 나는 것. 친구들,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하나보미는 어땠어요 오늘? 저는 음, 우리가 슬라임이 사지 않고 집에서 우리가 혼자 만들어보는 게 재밌었어요 우리 하보미는 무슨 느낌이 들었어요 오늘? 저도요. 응. 음, 사지 않고 집에서만 한것 같았어요. 네 그렇군요. 하연이는 집에서 이렇게 슬라임을 직접 만들어보니까 더 재밌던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도 가족들과 재밌게 슬라임 만들고 놀아봐요. 그러면 안녕.